이제 인생 절반까지 달려온 40대 여성입니다. 여러분들은 각자 인생에 만족하시고 별일 없이 잘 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겨우 절반 온 건데 왜 이렇게 힘에 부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인생 한 치 앞을 모른다 생각하고 주어진 현실에 충실하려 해요. 사실 제가 이런 깨달음 아닌 깨달음을 얻게 된 건 전부 남편 때문입니다. 남편과는 두 번 결혼한 사이예요. 쉽게 말해서 남편과 결혼한 뒤 다시 똑같은 사람과 재혼한 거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고요? 네, 저도 설명할 때마다 머쓱해지곤 해요. 이것도 모자라서 저희 부부에게 하나 있는 아들은 사실 친아들도 아니죠. 모르는 사람들이 들으면 기절초풍할 가족 구성이지만 지금부터 할 얘기를 모두 듣고 나시면 고개를 끄덕이시게 될 거예요. 저는 20대 중후반에 남편을 처음 만났습니다. 둘 다 결혼 적령기에 선을 통해 만나게 된 거였죠. 그래서 사실 남편을 처음 보기 전까진 일말의 기대도 없었어요. 그 전에 부모님의 성화로 몇 차례 나갔던 선자리에는 하나같이 다 별로인 남자들만 앉아 있었거든요. 이번이라고 뭐 다르겠나 싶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약속 장소로 나갔었어요. 심지어 상대 남자가 군인이란 얘기를 듣고 더 실망했었어요. 전 그때만 해도 되게 천방지축 같은 성격이었기 때문에 절 구속할 것 같고 괜히 가부장적으로 딱딱하게 굴 것 같은 군인 스타일은 딱 질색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날씨가 유독 쾌청하고 햇빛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랬는진 몰라도 커피숍 구석에 앉아있는 사람한테 무슨 후광이 비치는 것처럼 빛이 나는 것 같은 거예요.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을 거니 역시나 제 선상대가 맞았습니다. 의외로 훈훈하고 따뜻한 미남 스타일이라 이게 웬일인가 싶었어요. 제 이상형이 딱 그랬거든요. 커피를 마시고 식사도 함께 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니 이 남자는 얼굴뿐만이 아니라 성격까지 다정하고 따스한 사람이었죠. 그 남자도 최대한 부담스럽지 않게 스스로를 어필해가며 제 마음에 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눈에 보였어요. 이건 나중에 남자친구에게 물어봐서 알게 된 사실이긴 하지만 저희들 다 선으로 처음 만나긴 했어도 서로에게 첫눈에 반해버린 거였죠. 물론 남자친구는 연애 중간중간 원칙을 중시하는 모습 때문에 저와 충돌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성격도 모난데 없이 저의 의사를 늘 존중해주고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때로는 오빠나 아빠처럼 묵묵히 저를 잘 챙겨주는 모습에 그 남자에게 더욱 빠져들게 되었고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리원칙을 중시하는 남자친구의 성격은 결혼하면 오히려 제게 좋은 점으로 작용할 것 같기도 했어요. 20대 후반에 결혼까지 했으면 천방지축 같은 모습은 좀 버리고 어른스러워져야 할 필요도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남자친구는 최고의 롤모델이었죠. 아무튼 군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연애라면서도 자주 만나진 못했기 때문에 서로에게 완전히 빠져있던 저희는 서둘러 결혼 이야기를 결정지었어요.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기로 결론이 났죠. 만나온 기간에 비해 일찍 결혼을 결심했던 터라 각자의 부모님을 뵙는 건 둘 다 처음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철없는 막내딸이 저래가지고 결혼은 어찌할까 늘 걱정하셨는데 버젓한 엘리트 군인이랑 용케 결혼한다고 하니 얼떨떨해하면서도 정말 좋아하셨어요. 남자친구도 처음 만난 저희 부모님께 깍듯이 인사하며 예의를 차렸죠. 그리고 남자친구의 부모님에게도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남자친구는 인사하기에 앞서 자기 아버지도 현직 군인인 전형적인 군인 집안이라 고압적인 분위기에 제가 많이 놀랄 수도 있다고 미리 언지를 해주었어요. 남자친구의 집에 가니 남자친구의 부모님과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처음에 남자친구에게 경고받았을 때만 해도 뭐 그냥 살갑진 않은 성격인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직접 대면해보니 남자친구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사람을 외적인 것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우선 남자친구와 똑같이 군인이신 아버지는 인상이 너무 세서 사실 좀 무서웠습니다. 그나마 어머니가 말씀이 제일 많으셨고 차가운 집안 분위기에서 저를 편안하게 해주고 싶어하는 게 느껴지긴 했지만 말씀 중간중간 남자친구의 할머님이 시끄럽다. 가서 차나 내오너라. 이렇게 소리치는 바람에 다시 어색한 분위기가 지속되기 일쑤였죠. 할머님은 저를 찬찬히 위아래로 뜯어보시더니 기가 찬다는 듯 아이고 이렇게 작게 소리치고는 대놓고 고개를 가로젓더군요. 그리고 절 똑바로 쳐다보고 말하셨어요. 아가씨, 우리 진기가 얼마나 귀한 손자인지는 알아? 그러면서도 궁금하지도 않을 무슨 파 몇 대손부터 기억도 안 날 만큼 오래전인 집안 족보 얘기를 꺼냈는데 은근하게 절 깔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해서 마음이 막 좋진 않더라고요. 솔직히 족보니 양반이니 하는 것도 임진왜란 전후로 다 엉망진창된 거 누가 모르나요? 근데 저러는 꼴을 보니 조금 웃기기도 했고 암튼 그랬어요.
제 옆에 있는 남자친구는 자기 할머니랑 제 눈치를 살피면서 좌불안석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고요. 아무튼 한참을 집안 자랑하시던 할머님은 또 제게 비아냥대듯 말씀하셨어요. 진기랑 결혼하면 합가해서 나랑 시부모 모시고 살아야 하는데 아가씨가 할 수 있겠어? 그 말투 때문에 괜히 승부욕이 일어나서 인사를 끝내고 난 후 남자친구에게 난 해낼 수 있으니까 집안에서 크게 반대 없으면 그냥 결혼하자고 질러버렸어요. 사실 그 당시에는 둘 다 서로를 너무 사랑했기에 다른 선택지는 눈에도 들어오지 않았고 결혼이란 걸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 사랑과 집안 문제, 가족 문제를 별개로 인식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결혼 진행 과정에서 별일은 없어서 결혼식까지는 무사히 올렸지만 그 후로 제 고생길이 훤히 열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장교였기 때문에 신혼이었지만 집에서 함께하는 시간은 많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잠깐 잠깐 얼굴을 본다거나 어떨 땐 그것마저도 힘들었었죠. 결국 시가에서 시부모님과 시할머님 모시는 일이 전부였어요. 사실 결혼 전까지 백화점 마케팅부에서 일했는데 결혼을 앞두고 시할머님이 결혼한 여자가 어디 바깥 일을 하려드냐, 한눈 팔게 되면 어쩌려고 하냐 하면서 일을 그만두지 않으면 이 결혼 반대라고 난리치는 바람에 직장도 그만두게 되었죠. 시할머님의 억지나 구박은 결혼하니 이제 아예 남의 집 딸이 아니라 출가 외인이랍시고 거리낄 게 없었는지 나날이 심해졌어요. 국이 짜다 싱겁다 같은 음식 투정은 기본이고 폭력적인 성향까지 보이셨는데 자기가 낮잠 자는 사이에 제가 잠시 청소기를 돌렸다고 이게 시할미를 아주 쥐뿔로도 취급을 안 한다고 제 손에 들린 청소기를 빼앗아 제게 던지려고까지 하셨죠. 그걸 막아준 게 시어머님이었어요. 시어머님은 자기도 몇십 년간 저 양반 구박받고 자라서 잘 안다며 제 서러운 마음을 잘 알아주셨습니다. 하루는 또 시할머님이 드시던 콩나물국에 날파리가 빠진 적이 있었는데 제가 뜰 때는 분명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날아다니다가 시할머님 식사 도중에 국 안으로 들어간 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시할머님은 제 말이라고는 귓등으로도 들으려 하지 않고 시할미한테 벌레 처먹이는 손자 며느리라고 역정을 내시더군요. 그리고 자기가 먹던 그 뜨거운 국을 제 얼굴에 부으려 하는 겁니다. 그것도 시어머니가 막아주셨어요. 시어머니 손등에 뜨거운 콩나물국이 쏟아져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비교적 가벼운 화상이었던 게 천만다행이었죠. 아무튼 결혼하고 남편과 제 사이에 문제가 되는 건 하나도 없는데 시할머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스트레스는 이만저만이 아닌데 남편은 원래도 얼굴을 볼까 말까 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은 일 때문에 해외에 나가 있었죠. 와중에 기밀이랍시고 뭐하러 가는 건지 업무 내용을 아내인 제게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직업군인과의 결혼을 너무 쉽게 생각했던 걸까? 짧은 후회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러던 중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남편의 부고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상관과 동료들이 검은 양복을 입고 저희 집을 찾아왔었죠. 한 달 전만 해도 웃으면서 집을 나간 사람이 갑자기 죽었다는 게 제 정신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펑펑 울면서 왜냐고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해외 작전 중 사망이라는 두루뭉술한 말만 남기고는 이 이상은 기밀이라 아내인 제게도 얘기해 줄 수가 없다며 떠나더군요. 한순간에 집안 분위기는 초상집이 되어버렸습니다. 시할머님은 나이답지 않게 넘치는 힘으로 제 멱살을 잡고 이리저리 흔들면서 저를 향해 온갖 욕설을 내뱉으셨어요. 이 망할 것 때문에 이것이 집에 들어와서 그래. 남자 잡아먹는 팔자가 집에 들어와서 우리 진기 살려내. 내 하나뿐인 손자 살려내. 원래라면 시어머님이 막아주셨을 텐데 시어머님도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인지 망연자실한 얼굴로 거실에 힘없이 앉아 계시기만 할 뿐이었어요. 결혼한 지 3년이 채 지나지도 않은 시점에 허무하게 남편을 떠나보낸 저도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죠. 친정에서는 남편도 없는 마당에 그 집에서 뭐하냐고 그냥 친정으로 돌아와서 저더러 차라리 다 잊고 새 인생 살라고 했었지만 저는 친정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아들을 잃은 시어머님이 걱정돼서 그랬던 것도 있고 그동안 시어머니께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이대로 시댁을 나와 남처럼 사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였어요. 남편이 죽고 시할머님의 구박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 되어서 가만히 있는 절 보고 살인자라며 소리를 지르거나 제가 눈에 띌 때마다 네가 우리 손자 죽였다며 눈에 도끼를 가득 품고 저를 노려보시곤 하셨어요. 그때마다 정말 힘들었지만 이를 악물고 버텨냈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떠나보낸 지 1년이 지났을 쯤 저랑 가장 친한 사이인 소꿉친구도 불의의 사고로 일찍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그 친구는 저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해서 두 달이 안 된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남편의 잦은 외도와 가정의 무책임한 태도 때문에 자주 스트레스를 받아 해서 제게 고민이나 걱정거리도 자주 털어놓았었습니다. 하필이면 그 친구 부모님도 학창시절 일찍 돌아가시고 일가 친척과도 연락이 끊긴 천의 고아 신세나 다름없어서 제게 많이 의지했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친구의 남편놈은 아이를 책임지기 싫다면서 저 말고는 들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장례식장에 혼자 남겨두고 도망갔더군요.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끝에 임시로 제가 돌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보육원에 보낼 땐 보내더라도 가장 친한 친구의 아들인데 버려지는 꼴을 가만 볼 순 없어서였죠. 그런데 아이를 안자마자 왠지 모를 안도감이랑 혼자 남겨졌다는 동질감이 들어 저도 모르게 펑펑 눈물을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기억을 일부러 묻어두고는 있었지만 갑자기 울컥하고 터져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아이를 데리고 집에 돌아오니 시할머님, 시부모님 할 것 없이 다들 깜짝 놀라셨습니다. 당연했어요. 웬 아기인가 싶었겠죠. 제가 어른들을 모시고 죽은 친구의 사정을 이해시키고 아이가 행복하게 자랄 수 있을 마땅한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만 돌보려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듣다 말고 시할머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저와 아이를 번갈아가며 손가락질하더니 분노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이거 보게? 이게 어디라고 감히 거짓부렁이야? 얘 딱 보니 네가 밖에서 나온 애 아니냐? 손자까지 잡아먹더니 기어코 우리 집안 망신시키려고 이를 갈았구나. 시할머님의 말씀을 듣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어떻게 낳겠냐고, 그동안 저 배 불러온 적 있냐고, 시할머님 말은 말이 안 된다고 해명했는데 시할머님은 듣기 싫다고 배야 어떻게든 가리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고 보니 그동안 펑퍼짐한 원피스 같은 걸 자주 입고 다니지 않았냐고 소리를 빽 치시더니 친구의 아들을 마치 제가 밖에서 낳아온 것 마냥 아예 기정사실화 시켜버렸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펑퍼짐한 원피스로 임신한 배를 어떻게 가리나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시부모님이랑은 말이 통할까 싶어 진지하게 다시 얘기를 나눠보려 했지만 이미 시할머님이 하신 말씀으로 신경이 곤두선 상태였던 데다가 제 아들이 아닌 건 믿는다 쳐도 다른 집 핏줄을 굳이 왜 데리고 오냐고, 집안 살림 거덜낼 일 있냐며 남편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왜 자꾸 주변에서 손가락질 당할 짓을 하냐고 저를 나무라시더군요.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늘 제 편이셨던 시어머니까지 단호하고 차갑게 말씀하시는 모습에 더 이상 시댁에서 지낼 수는 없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하기야 따지고 보면 제가 자발적으로 시댁에 남은 거기도 했고 시댁 어른들이 반대하는 친구의 아이를 대신 키우려면 아무래도 그나마 친구와 안면이 있었던 저희 부모님이 계시는 친정으로 가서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았죠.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시댁을 나와 친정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시할머님의 구박이 갈수록 심해지던 차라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고 생각은 했었지만 한때는 정말 각별했던 시어머님과 어색해진 사이로 떠나게 되어 많이 아쉬웠어요. 친정으로 온 저는 그때부터 친구의 아들을 제 아들처럼 키우며 남편 잃은 인생에 아이에 의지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했어요. 죽은 친구 얼굴 보기 미안하지 않게 아이에게 늘 좋은 것만 먹이고 좋은 것만 입히고 사랑을 듬뿍 주면서 키웠습니다. 동시에 저도 아버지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한 식당 일을 도우면서 열심히 제 인생을 꾸려나갔고요. 중간중간 남편이나 시댁에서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떠오르긴 했지만 삶이 바쁘다 보니 서서히 잊혀져 갔어요. 그리고 아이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예전 일 같은 건 잘 생각이 안 나게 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도 처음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친구 아이를 대신 키울 생각을 하냐고, 왜 힘든 일을 사서 하느냐 하셨지만 어느새 친손주나 다름없이 사랑을 주는 모습을 보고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뿌듯했어요. 아이에게는 처음부터 친부모인 친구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나중에 갑작스럽게 한꺼번에 알게 되는 것보다 친엄마는 아니지만 누구보다 사랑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았거든요. 다행히 아들은 사춘기 때도 그 흔한 말썽 하나 피우지 않고 반듯하게 자랐어요. 제가 늘 신경 썼기 때문에 정체성이나 자기를 버리고 간 친아빠에 대해서도 크게 집착하지 않았죠. 아들은 성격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해서 학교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모든 면에서 언제나 제 자랑이었죠. 고등학생 시절을 마무리하고 마침내 의대에 합격한 아들이 너무 자랑스러워 오랜만에 모자끼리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외출하기로 했습니다. 레스토랑에 데려가 스테이크도 썰고 조금 이르지만 백화점에 가서 아들 대학 입학 선물로 비싼 시계도 하나 맞춰주었죠. 즐거운 외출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현관에 모르는 신발이 하나 보이더군요.
부모님 친구분이 오신 건가 싶어 개의치 않고 거실로 들어갔는데 세상에, 거기에 누가 와 있었는지 아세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제 남편이 있었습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주름살도 생기고 고생을 많이 했는지 얼굴빛이 좋진 않았지만 분명 제 남편이었죠. 제가 울면서 쥐고 있던 쇼핑백들을 바닥에 다 떨어뜨리니 아들은 눈치만 살피고 있고 남편도 감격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순간 죽었던 사람이 살아 돌아온다는 게 말이 안 돼서 꿈인가 싶었는데 꿈이 아니었죠. 남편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죽었던 건 뭐냐고, 왜 이제야 돌아온 거냐고 눈물을 흘리면서 쉴 새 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남편도 눈에 눈물이 고인 채로 자기에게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씩 하기 시작했죠. 남편은 해외 작전에 투입되어 작전을 수행하고 있었는데 상황이 심상치 않아 잠시 대열을 이탈해서 근처 숲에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때 자기가 있었던 건물이 폭발했고 도망치는 사이에 자기도 부상을 입고 외딴 오지나 다름없는 마을에 신세를 지게 되었대요. 회복한 후에 한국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았지만 돌아갈 돈이 없었고 신분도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외에서 돈을 구하려다 보니 불법 어선이나 이런저런 일에 휘말려 시간이 자꾸만 지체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중간에 그냥 이대로 포기해버릴까 싶은 순간도 너무 많았지만 그래도 정신 차리고 먼 타국에서부터 목숨을 걸고 드디어 살아 돌아온 거였죠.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기억하고 있는 자기 집으로 갔대요. 다행히 주소는 그대로였는데 제가 없어서 당황했다고 하더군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시도했지만 저는 중간에 이미 번호를 바꾸면서 시댁과의 연이 끊겼던 터라 또 제가 지내는 곳을 찾느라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하더군요. 기쁨에 눈물을 흘리며 저희 부부는 그렇게 재회를 했어요. 헤어진 지 약 20년이 넘었는데도 다시 얼굴을 보니 참 좋더라고요. 남편에게 아들도 소개해 주었어요. 아들도 자기 친부모님에 대한 것만 알았지 제가 겪은 일은 자세히 몰랐는데 모든 일을 알고는 깜짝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죠. 처음에는 둘이 어색해했지만 수시로 셋이 자주 만나며 식사도 같이 하고 여행도 몇 번 다녀오니 아들이 워낙 구김살 없는 성격이라 그런지 남편을 거의 아버지나 다름없이 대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는 남편이 제게 다시 청혼을 했습니다. 그동안 떨어져 있었던 시간도 길고 아들까지 생겨버려 순간 망설여졌지만 시댁과 아들만을 위해 열심히 살아온 제 자신에게 이제는 저만의 인생을 누릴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승낙했어요.
한때 저를 집요하게 괴롭히신 시할머님은 제가 떠난 이후에 치매가 생겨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셨다고 해요. 이제와 생각해보니 제게 말도 안 되는 역정이랑 억지를 부리신 게 다 치매기가 있어서 그랬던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시어머님은 저를 다시 만나게 되어 기쁘다고 또 함께 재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가 친구 아들을 입양하려 한 그때 너무 모질게 굴어서 미안했다고, 그때는 자기도 아들을 잃은 슬픔이 가시지 않아 예민하게 굴었었다며 그 후로 저 떠나고 한참을 후회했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다 괜찮다고, 이미 다 잊었고 아들도 멋지게 자라줬고 남편도 다시 만났으니 그걸로 됐다고 시어머님을 용서했어요. 주변에서 호구다 뭐다 해도 제가 행복하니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남편과의 잃어버린 시간을 이제 다시 만끽하려고 해요. 저희 앞에 지금처럼 행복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사연 들어주신 여러분도 모두들 행복하세요.